저는 캐릭터 만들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캐릭터를 만들어요. 일단 게임 위주로 만들 것인지 아니면 스토리 위주로 만들 것인지. 게임 규칙을 어, 위주로 만든다면은 아, 나는 마법사를 하고 싶어서 이, 이런 캐릭터를 만들고 싶다. 아니면 나는 괴물 캐릭터를 하고 싶어서 이런 걸 만들고 싶다. 아니면 나는 아, 난 이 능력이 좋은데 난 수, 순간이동을 좋아하거나 아니, 취조로 잘하고 싶다. 이런 능력들을 생각해서 어떤 플레이를 원하는지 이제 알면은 거기에서부터 캐릭터를 만드는 게임 아, 상황도 있지만 어떤 스토리를 원해서 캐릭터를 만들 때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아, 나는 명탐정을 하고 싶다. 이제 그 명탐정에 맞는 클래스를 그 다음에 찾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게임들은 뭐 수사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없으면은 음, 도적도 괜찮겠다. 왜냐면 이제 명탐정은 여기저기 숨어 들어가기 때문에 도적이 그나마 비슷하니까 그걸 선택하겠다.